다니엘서 1장 8절에서 9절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예, 오늘은 우리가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 통해서 엘리사가 미리 응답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다니엘도 미리 응답을 받았는데 다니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누린 축복을 누린 줄로 믿습니다. 예. 무엇을 누렸는가? 먼저 우리가 서론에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먼저 나에 대한 좀 점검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예비해 놓고 뭔가 안 되어지는 이 틀, 이것을 깨뜨리고 벗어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받아서 세계복음화 해야 되잖아요. 근데 뭔가 아직도 우리에게 내 수준과 과거에 굴레처럼 묶여있는 이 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그 운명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떠난 아담 하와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셨단 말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셨다.
자꾸만 우리가 창세기 3장 사건, 진짜 문제를 우리가 직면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숨는다는 거예요. 회피하는 거죠. 회피하는 거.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말씀하시던 창세기 3장 한번 보실까요? 창세기 3장 3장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셨어요. 10절에 아담이 이렇게 대답하죠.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우리는 진짜 문제 원인을 보지 못하고 자꾸만 이 죄에 대한 죄책, 결과에 대해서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하는 거나 죄에 대한 결과를 보는 거나 전부 다 우리는 이 껍데기를 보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물어보십니다. 11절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물어보셨어요. 12절에 아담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우리는요, 문제에 대해서 직면하지 못하고 회피하고 또 이 책임 전가를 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만 우리에게 반복되어지는 영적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또 물어보시잖아요. 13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또 물어봐요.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제 뱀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하나님은 뱀을 바로 <laughs> 저주해놓고 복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요, 이 죄에 대한 죄책, 죄에 대한 이 결과의 모습, 죄에 대한 결과는 뭐예요? 결국에 나에게 고통을 준다 이 말이에요. 인간관계든 갈등이든 나에게 아픔이나 상처나 고통을 나에게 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느냐? 근본적인 원인을 보시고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이요, 나에 대한 점검하기 위해서는 뭘 제대로 봐야 되냐? 문제부터 제대로 진단하고 봐야 된다. 나에 대한 문제. 현장에 가셔서. 그러면서 에스겔서 37장에는 그러죠? 뭘 보게 하셨어요? 마른 뼈다귀라고 그랬어요. 마른 뼈다귀. 근데 마른 뼈다귀가 뭐라고 나왔어요? 마른 뼈다귀는 이스라엘의 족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언약 가진 백성이라 이 말이에요. 마른 뼈다귀를 보여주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그러셨어요. 여러분, 복음 떠난 나는 절대 불가능한 존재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답을 잘했죠. 뭐라고 했어요? 능히 살겠습니까? 했어요. <laughs> 능히 살지 못하겠습니까? 대답했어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주께서 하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말은 무슨 이야기예요? 절대 불가능 속에 하나님께서는 절대 가능의 답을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해결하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저 여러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으로만 누려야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뭐예요? 창세기 1장 2절. 우리 안에 있는 흑암, 혼돈, 공허가 무너져야 돼요. 나도 모르게 영적으로 가정 가문에서 내려가는 12가지 것에 잡혀있다니까. 24시로 무의식, 잠재의식, 영적 상태 속에 잡혀있다니까. 지옥 배경, 불신앙의 배경 속에 잡혀있다니까. 이게 나의 영적 상태, 영혼을 붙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혼돈, 생각과 마음을 붙잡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무능력, 무기력, 무응답한 이 상태를 깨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바로 1장 3절에 빛이신 줄로 믿습니다. 창조의 빛, 생명의 빛, 영광의 빛, 그리스도의 빛이 임해야 된다니까. 하나님은 문제를 못 보니까 하나님은 바로 답을 주셨잖아요. 흑암운동 공화가 뭔지를 몰라. 잡혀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막바로 빛을 주셨어요. 이 존재가 창세기 3장에 출현했잖아요. 지옥 배경을 가지고 사단이 찾아와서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온 천하를 깬다 그랬어요. 속인다니까. 물론요. 요한복음 8장 44절 거짓말로 속인다. 그래서 자꾸만 우리에게 창세기 3장 21절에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고 3장 15절에 피제사의 언약의 주인공을 붙잡고 피제사 드려야 되는데 자꾸만 뭐예요? 우리 안에 무화과 나무잎 엮는 종교생활에 매이게 만든다. 우리도 모르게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이 마귀에게 눌려있는 이 상태, 이 상태를 꺾는 여자의 후손이 찾아와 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의 권세, 마귀의 머리부터 권세부터 박살이 나야 돼요. 여자의 후손 3장 15절, 우리는 남자의 후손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 박살 내셔야 돼요. 희생제사의 주인공으로 희생물을 대셔서 오셔야 된다. 그래서 종교 생활을 완전히 끝내시기 바랍니다. 나 중심, 내가 열심히 했던 것들, 나의 판단, 나의 생각, 모든 것들을 다 깨뜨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준비하신 것으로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오늘 뭐부터 세워야 되느냐? 우리 안에 저 여러분이요, 내 안에 영적인 망대가 먼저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다니엘이 1장 8절에 뭘 정했다고요? 뜻을 정했어요. 뜻을. 뜻을 정했다는 말은 이게 영적인 걸 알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에도 그러죠? 이 진을 지어야 되는데 강력한 무기가 있다 그랬어요. 그게 우리 안에 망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무엇부터 누려야 되느냐? 저 여러분이요, 이 영적 세계부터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 안에서 보는 영적 세계를 누려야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보좌의 축복인 오늘 축복을 영적인 존재들을 누렸다 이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만 천사, 그리고 사탄, 그리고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걸, 이거를 누려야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영적 사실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3단체가 네피림 운동에서 완전히 문화와 학교를 완전히 장악했다는 거예요. 영적 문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종교단체 일어나면서 마음 챙기기, 내면의 세계 찾자 이러면서 학교로 완전 파고 들어갔다니까. 신이한테도 이제 불러가지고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요가 그 진짜 재창조해가지고 해야 된다. 그게 행위 자체가 출발이 되는 게 어디서부터 힌두교 모든 예배 그 경배하는 그 자세거든요. 동물 형상 만들어갖고 하는 그 자체가. 그래서 완전 재창조해야 된다. 진짜 영적 상태 가지고 도전해야 된다. 그래서요, 3단체 종교단체를 통해서 불신자들이 하는 게 의식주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시공간 초월하는 세계를 장악하고 무한질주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언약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약속된 언약, 이걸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니엘이 어떤 언약을 잡았냐? 이사야서 6장 13절의 언약을 잡았대요. 구약의 복음서 그러면 이사야서거든요. 이사야서 말씀을 잡았단 말이에요. 이사야서 6장 13절에 이사야가 6장에 보니까 이사야가 뭘 체험을 했어요? 보좌의 능력을 체험했다니까요. 1절에 이렇게 나와요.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다.
천사들이 스랍 천사가 날개가 6개잖아요. 그러면서 날면서 얼굴을 가리고 자기 발을 가리면서 날면서 뭐라고 해야 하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진동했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이사야가 영적인 것을 보좌의 능력을 체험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받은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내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6장 13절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는 안 된다. 아마 너는 안 돼. 렘넌트가 일어나야 돼. 이 말씀이에요. 이사야가 전한 말씀에 이스라엘 민족이 안 따라오는데 어떻게 하느냐? 바벨론의 이런 다니엘 같은 Remnant 제자들이 결국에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 언약을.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서 7장 14절 언약. 이 언약이 무슨 언약입니까? 그리스도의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예. 임마누엘의 언약을 붙잡는 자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언약, 임마누엘의 언약을 붙잡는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번에 목대원 또 이번에 수양회에서 주시는 말씀이 계속 말씀하잖아요. 공생애 때 제자훈련 시켰던 게 바꿔야 될 것들, 찾아야 될 것들, 누려야 될 것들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가지고 마태복음 16장에 중요한 질문하시잖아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시면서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셨다 이 말이에요. 중요한 그리스도의 언약. 우리는 복음운동할 사람이 아니고 오직 복음운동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완전 복음, 오직 복음 해야 된다니까. 틀린 복음 아니고 섞인 거 아니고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 이 축복을 오늘 다니엘이 누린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27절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이 영원히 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에스겔서 37장에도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대언해라 그랬잖아요. 말씀 운동만으로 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확인하고 정확한 말씀을 확인하고 그 흐름을 따라가고 성취의 축복을 우리가 확인하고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37장에 마른 뼈에게 말씀을 대언했더니 영적인 큰 군대로 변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이제 60장 1절에서 12절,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캠프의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2장에 만민을 살릴 수 있는 길을 들어라. 그래서 이 축복의 언약을 붙잡고 다니엘이 뭐예요? 바벨론으로 갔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인 건 놓치니까 포로가 됐다 이거예요. 그리고 성전은 파괴가 돼요. 그런데 이때 다니엘을 하나님께서는 고급 공무원으로 발탁을 시켰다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절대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예. 내가 왜 공무원으로, 고급 공무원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현장에 부르셨느냐. 그 절대를 다니엘이 발견했어요. 왜요? 아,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땅에 있는 영원한 영적 문제 해결할 수가 없구나. 이 영원한 문제에 대한 문제 원인과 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그래서 세 가지를 위해서 부르셨다 이 말이에요. 237 치유 서밋. 다니엘서 3장 8절에서 24절 보니까 우상 막는 운동을 했잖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죠? 큰 광야에다 세워놓고 또 뜻을 정하잖아요. 그 말은 우리가 엘리사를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본 것도 뭡니까? 850명 거짓 선지자도 갈멜산 운동했잖아요. 우상 막는 운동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우상 막는 운동에 또 하나님께서 서밋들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면서 서밋들에게 답을 주고 치유할 수 있는 영적인 리더로 부르셨다. 그러면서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에게 답을 주는 제자들이었다. 237 치유 서밋이죠. 그래서 영원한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가운데 오늘 보니까 왕들을 감동하여 했잖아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네 왕을 거쳐가면서 서밋들에게 답을 줬잖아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영적인 힘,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있게 하소서. 이 힘이 다니엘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6장 10절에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왕이 보고 그러잖아요. 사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하나님 너를 능히 살게 하셨냐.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에게 아침에 일찍 나와, 새벽에 일찍 나와가지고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왕들을 변화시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힘, 하나님이 주신 힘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그 수양회에서 주셨던 메시지에서 결론을 유 목사님이 이렇게 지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시냐? 이 힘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오늘 기도수첩에서도 사도와 70인 렘넌트들이 누려야 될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잖아요. 70지역, 또 70 현장, 또 70 제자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우리 교회가 정말 전 지역을 교회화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목사님 12평 교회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전 지역에다가 뭘 세우느냐? 망대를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딱 세보니까 3년 지나니까 이 목사님이 30개 다락방 하시고 270개가 깔렸다 그러더라고요. 용도에. 그래서요, 전 지역에다가 우리가 다락방 시스템을 깔아야 돼요. 다락방에서 지교회 시스템까지. 그래서요, 전 교인을 제자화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전 지역의 치유와 사도행전 3장에 나면서 부터 앉은뱅이 된 자, 또 사도행전 8장에 사마리아 현장 지역을 들어가서 복음으로 치유하고 말씀으로 치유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집을 보좌화해야 된다. 미션홈, 가정을 정말 이제 의식주만 해결하는 곳이 아니고, 그죠? 미션을 담당하는 교회. 그래서 전 직장을 성전화해야 된다. 그래서 전 중직자와 현장에서 우리가 지교의 축복, 5가지 기초의 축복을 현장에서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망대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준비하신 힘, 또 하나님이 준비하신 또 예비된 현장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을 누리는 제자로 아버지 하나님 나에 대한 점검을 통하여 보게 하시고 또 약속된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승리하는 축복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망대 세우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약속된 언약 속에 하나님의 것으로 현장을 장악하는 축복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왔는데 영원한 문제 해결을 위하여 237 치유 서밋의 증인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축복을 누리며 전 지역을 교회화하며 보좌하며 치유화시키며 성전화시키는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12대 IP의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리는 시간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